얘도 미쳤는데요? 너무 쫀쫀한데? 금장 단추 니트고요. 금장 단추가 이렇게 있습니다. 하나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근데 금장 단추 잘못 뽑으면 조금 저렴해 보일 수 있거든요. 근데 저희가 살짝 유광인 듯 하면서 들어가서 자, 저 좀 봐주세요 그냥. <laughs> 자, 그래서 보세요. 이렇게 입으니까 어때요? 예뻐요, 안 예뻐요? 그래서 자, 기본템인데도 불구하고 기본템만으로도 이렇게 또 매력 넘칩니다.
아이예요.
정말 코디 잘 돼요.
기본인데 너무 깔끔하면서 심플하면서 예뻐요.
니트랑 코디하니까 미쳤어요. 이 니트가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 거 보이죠? 여러분 니트 되게 부드럽고요. 정말 편합니다. 그리고 정말 부드러워요. 그냥 말 그대로. 난이도 장난 아니실 거예요. 이렇게 깔끔하게 입어주세요. 이렇게. <laughs> 블랙 블랙인데 포인트를 어떻게 주냐, 이렇게 줍니다. 이렇게 한번 더.